신시 개천. 신시에서 개천한 것을 기리는 날이 개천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날의 주인공을 단군 왕검으로 알고 있고 또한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조작한 니은들이, 그리고 그것을 이어받은 니은들이 우리의 영혼까지 황칠했던 것입니다. 이 개천절의 주인공이 누구였는지를 확실히 확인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역사를 공부할 이유와 의미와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신시 개천, 개천의 장소가 바로 우리의 지명 개주, 개성, 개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경도인 서울, 수도, 부도이기도 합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의 개성에 있었던 모든 궁궐들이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나옵니다. 인류의 시원지 부도인 마고대성에서 인구의 증가에 의한 오미의화로 인하여 기원전 만년경 인류는 각 지역으로 이동하여 피라미드 문명을 건설하였고, 장남인 환공씨가 북해인 천산주 우파로 이동하여 각 지역의 인류를 통치한 것이 환국 십이지교이었습니다. 이것이 사해동포, 즉 사해의 모든 민족은 한 배에서 태어난 형제와 홍익인간, 즉 널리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하라는 정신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삼천팔백구십칠 년경 환국 십이지국의 지도자이신 환인님으로부터 천부사민을 이어받은 환웅천황께서 다시 인류의 시원지인 경도인 역사 속 서울의 마고대성으로 돌아와서 신시에서 개천하시니 이분이 바로 개천절의 원 주인공이신 비로자나 부처님인 석가모니 환웅천황이셨습니다. 경도인 서울의 의미. 우선 서울의 정확한 의미부터 살펴보고 넘어갑시다. 신시개천의 부도는 불도, 박달, 불토, 쇠토, 세토, 서울, 수메르, 수도로도 불렀습니다. 수도란 전 세계의 종가인 맞이 있는 곳이란 의미입니다. 신시의 박달이 스키타이, 소그드, 거란, 구례, 구려 혹은 여진, 당이 되어서 그 뜻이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가르침과 이치가 바로 박도, 불도, 사인의도, 즉 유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가 시작된 곳이 바로 신시이며 이곳이 개천의 장소인 개경이기도 합니다. 이곳이 바로 경도인 서울이었습니다. 환웅천황. 자, 이제 불교의 대웅전에 있는 본존불 비로자나 부처님이 우리 역사 속에 나오는 누구였는지 밝혀봅시다. 대웅이란 크게 발달하는 의미이며 환웅이란 밝고 밝은이라는 동일한 의미입니다. 삼국유사의 일부를 인용합니다. 옛날 환인의 서자 환웅이 자주 천하의 뜻을 두고 인간 세상을 탐내어 구하였다. 아버지가 아들의 뜻을 알고는 삼위태백을 내려다보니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할 만하여 즉시 천부인 세계를 주어 내려보내 인간 세상을 다스리게 하였다.
환웅이 무리 삼천 명을 거느리고 태백산 역사 속 묘향산 꼭대기 신단수 아래로 내려왔다. 이곳을 신씨라 하고 이분을 환웅천황이라 한다. 풍백 우사 운사를 거느리고 곡식, 생명, 질병, 형벌, 선악 등 인간 세상에 삼백육십여 가지 일을 주관하여 세상을 다스려 교화하였다. 환웅인 밝은이 또는 부처님이 카자흐스탄의 천산주에서 환국을 이끈 환희님의 뜻을 이어받아 역사 속 경도인 서울의 태백산 또는 묘향산, 금강산에서 인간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해 개천하신 것을 기리는 날이 바로 개천절입니다. 태백일사 신씨본기 중에서 대저 신씨 개천에서부터 십팔 세를 전하여 천오백육십오 년이 흘러서 비로소 단군왕검이 나셨다. 웅씨의 비양으로서 마침내 신씨에 대신하여 구역을 통일하고 관경으로 삼한을 나누었으니 이를 단군조선이라고 한다. 환웅천황이 역사 속에 등장하는 시기가 단군 임금의 즉위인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천오백육십오 년 이전에 환웅천황의 신시개천이 있었다고 합니다. 즉 기원전 삼천팔백구십칠 년 약 오천구백이십 년 전에 신시개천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신시개천의 무대가 바로 부도지 태백산 혹은 묘향산, 금강산이 되고 그 시기가 기원전 삼천팔백구십칠 년이 되는 것을 조작해서 요 단군 임금의 동시기로 당겨내려서 신시개천은 역사 속에서 지워버리고 그것을 반도의 묘향산 혹은 해주의 구월산으로 옮겨놓았던 것입니다. 역사적 실상 중에 하나는 석가부처가 바로 환웅천황이라는 사실입니다. 환웅천황부터 단군왕검의 시기까지는 신정시대로서 역대 천황님들이 통치하는 시대로 현 불교의 본존불인 대웅이 바로 환웅이십니다. 환웅의 환은 밝다는 말이고 웅은 몽골어로는 바토르입니다. 바로 우리말로 박달입니다. 부도이고 부처입니다. 즉 환웅부처님이십니다. 역사서에 흔히 등장하는 선인 단군이라는 이름도 역시 부도 불토 부처의 선인이신 당이란 말입니다. 즉 당 부처란 말입니다. 신씨 배달국 환웅 개표 제일 대 거발한 환웅, 일명 배달환웅, 비로자나 불처님인 대웅입니다. 상기의 환웅계보는 신씨 개천하신 환웅천황 이후 단군 왕검의 시기까지의 계보로서 십팔 대 거불단 환웅 이후에도 근대까지 면면이 이어져 내려왔었으나 일제에 의해 전부 역사 속에서 지워졌던 것입니다. 이러한 천황의 계보를 조작해서 자신들의 역사로 둔갑시킨 것이 현재의 일본서기로 역사까지도 조작해서 훔쳐갔던 것입니다.
상기 십팔 대 고불단 환웅이 단웅이라고 합니다. 동시대에 단군 왕검이 등장하는데 단군의 이름이 단군입니다. 즉 단군이란 천황이신 단웅의 신하라는 말입니다. 제십팔 대 거불단 환웅의 시대 재정분리를 시행하면서 단군 왕검을 정치의 수장 천자인 왕으로 봉선했던 것입니다. 이제야 단군 왕검의 군이 왜 신하군이었는지 명쾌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군 왕검부터는 천황님의 인가를 받은 존재가 황제가 되어 정치를 이끌어갔던 것입니다. 개천절의 주인공은 단군 왕검이 아니라 환웅천황, 즉 현 불교의 본존불인 대웅전의 주인공인 비로자나 불처님입니다. 향산유랑가에 나오는 천지개벽 후에 산천이 삼겨시니 오악은 조정이요 사해는 근원이라. 백두산 일지맥이 동으로 흘러내려 묘향산이 되었으니 북방의 제일이라. 일국지 명산이며 제불지 대찰이라. 라고 하는 구절은 선명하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향산유랑가에 나오는 신시개천의 무대 묘향산이 일국지 명산이고 제불지 대찰인 것입니다. 제불지 대찰은 여러 부처님들의 주석차라는 것이며 여기가 바로 원불교의 발상지이며 그 원류가 된다는 말입니다. 금강산인 봉래산의 지명이 향산별곡에 등장합니다. 한번 인용해 봅시다. 묘향산 봄 풍경을 너더러 물어보자. 시절이 삼춘이요 피난이 몇 곳이라. 봉봉이 푸른빛은 봉래산 금강초요. 골골이 흐른 물은 무릉의 낙하로세. 바로 신시개천의 무대 묘향산을 봉래산이라고 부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금강산을 봄에는 금강산, 여름에는 봉래산, 가을에는 풍악산, 겨울에는 개골산이라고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봉래풍악이라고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금강산 이야기는 바로 묘향산을 두고 하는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천주연애도는 비단금자의 금성에서 부도부처이신 비로자나불 혹은 석가여래님께 조회하는 그림입니다. 아시아는 조회라는 시스템으로 운용되는 곳으로 십 년에 한 번씩 비단금자의 금성천부의 대조회가 있다면 사해보살부에는 매년 소조회가 있는 것입니다. 소조회는 그 행사를 지칭하기도 하지만 그 소조회의 행사가 벌어지는 장소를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유럽 지역의 사람들이 이해할 때 그 소조회를 하는 곳이 소아시아인 소아시아였던 것입니다. 지금도 아나톨리 반도의 서아시아를 유럽인들은 소아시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시아는 신주 비단금자의 금성의 대아시아 혹은 중앙아시아와 사해의 동서남북 네 소아시아가 있었던 것입니다.
천조윤회도의 그림을 자세히 살펴보면 가장 심혈을 기울여서 그렸을 원래 그림의 부처님 얼굴이 심하게 훼손 혹은 덧칠이 되어 있습니다. 일만 년의 문화와 정신과 삶을 집약해서 후손들에게 전해지기 위해서 제작한 그림을 이렇게 파괴했습니다. 전 세계의 수많은 천불동의 벽화는 이제는 거의 파괴되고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했던 불교의 실상은 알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역사 조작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불교의 조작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의 역사의 실상을 찾는 것은 원불교의 실상을 찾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천황님들이 계셨던 장소, 신시개천의 무대 개성의 성곽을 나성이라고 합니다. 나주에 있었던 성이 나성으로 전라도 나주의 군명이 비단금자의 금성입니다. 이곳 개성의 금성이 바로 천조연해도의 무대이며 전 세계의 법왕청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부처님들이 이곳에 계셨습니다. 환웅천황 부처님의 묘전이 어디에 있었는가? 신증 동국여지승람 국역본 황해도 문화연의 사묘를 인용합니다. 삼성사 구월산 성당리에 있으니 곧 환인 환웅 단군의 사당이다 라고 했습니다. 황해도 문화현의 묘전을 인용합니다. 환인 환웅 환인의 소자로서 속호는 곤시씨이다. 단군 책머리에 자세하고 후손은 갈라져서 동북쪽으로 부여가 되고 그 연대는 반고시 세기에 있는 듯하다. 황해도 문화의 군명을 문성 유주 실령 걸구라고 합니다. 평안도 자산의 군명을 문성 태안 자주라고 합니다. 삼성인의 묘진이 있었던 황해도 문화현의 군명 문성은 이곳은 왕부의 무력이 금지된 천흥의 법이 시행되었던 불살생 지역으로 바로 천조인 비단금자의 금성이었습니다. 이곳에 신시개천을 이끈 부처님의 묘전이 있었습니다. 모든 부처님 관련된 얘기 무대는 금강산이었습니다.